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직육면체 단원 너무 쉬워요. 알기만 하면 맞을 수 있어요. 그쵸? 이름만 제대로 아시면 돼요. 지난 시간엔 직육면체에 대해 배웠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 직육면체 중에서 좀 특이한 경우인 정육면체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그러면 너무 쉽죠. 첫 번째는 요거의 개념을 배우고, 그치? 뭐가 정육면체인지, 그 다음 정육면체의 구성 요소가 뭔지, 맞아요. 요것에 대해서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정육면체, 직육, 직육면체의 공통, 아니 공통체가 아니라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마무리할게요. 너무 쉬워요. 자, 일 번 직육면체 모양이 여기 가, 나, 다가 있는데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자, 가, 나, 다 이 세 가지 모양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라는 거지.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세 가지에 집중해서 공통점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면에 대해서 배웠어요. 맞아요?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 이것을 면이라 부른다. 그 다음 면과 면이 만나는 건 뭐라고 불렀다? 모서리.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면 뾰족하게 되니까 뭐가 돼? 꼭지점. 요거의 개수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공통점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얘, 가, 나, 다 전부 다 면이 몇 개예요, 얘들아? 여섯 개죠. 맞아요? 그 다음 모서리는 전부 몇 개예요? 모서리는 열두 개인 공통점이 있죠? 그 다음 꼭지점은 전부 몇 개예요? 여덟 개겠죠. 맞아요? 요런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됐죠? 너무 쉬워요. 그러면 위 세 가지 직육면체 중 약간 모양이 하나 특이한 경우가 있지. 그리고 다르다고 생각한 이유까지 한번 적어볼까요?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좀 특이한 경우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나가 좀 특이하죠. 나가 왜 특이한지 한번 생각해볼까? 나는 왜 특이해요? 나의 면, 나는 면이 자, 모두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러분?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맞아요? 모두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나 같은. 그러니까 모든 면의 크기가 같다. 그쵸? 이런 특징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바로 나가 되겠죠.
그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 아니, 직육면체 중에서 모두 정사각형으로 면이 이루어져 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바로 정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은 정육면체라고 부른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주의해 봐야 돼. 잘 들어야 돼. 정육면체는 직육면체인가요? 자, 이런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 돼. 네야, 아니요야? 아, 네, 아니요. 뭐에 들어가야 돼? 정답은 네지네. 맞아요? 정육면체는 직육면체라고 할 수 있지. 왜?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이런 도형의 포함 관계도 반드시 잘 이해하고 있으셔야 돼요. 자, 정육면체의 특징 알아봅시다. 자, 이거 너무 쉬워요. 면, 모서리, 꼭지점의 개수를 알아보세요. 자, 면의 모양부터 먼저 알아보면 이름부터가 이미 정육면체라잖아. 그럼 면의 모양은 뭐여야 되겠어, 얘들아? 정사각형이어야 되겠죠. 너무 쉽네. 그 다음 정육면체든 직육면체든 자, 면이 모두 몇 개야? 여섯 개. 모서리 당연히 몇 개예요? 열두 개. 똑같죠? 직사, 직육면체하고. 꼭지점 몇 개? 여덟 개. 요렇게. 맞아요. 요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모서리의 길이를 알아보세요. 너무나 당연해요. 모서리의 길이는 모두 같아야 되죠. 왜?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졌으니까. 그치? 맞아요? 너무나 당연한 거지? 이건 외울 필요가 없어요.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그럼 정육면체의 특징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특징이 바로 모든 면이 정사각형이다. 그쵸? 네. 그러니까 직육면체 중에서 모든 면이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정육면체가 직육면체 중에서 특이한 경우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번 단어 너무 쉬워요. 알면 맞을 수 있어요. 삼 번 직육면체 모양과 정육면체의 모양을 찾아봅시다. 자, 직육면체는 말 그대로 직사각형 여섯 개. 그치? 정육면체는 뭐 여섯 개? 정사각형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으면 되지. 자, 그러면 가는 보니까 모든 면의 크기가 같진 않네. 그러니까 가는 뭐가 되는 거야? 직육면체가 되겠죠? 맞아요. 그 다음 나는 원으로 돼 있네. 얘는 직육면체도 아니고 정육면체도 아니야. 그 다음 주사위는 모든 면이 다 뭘로 돼 있어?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겠지? 그래야지 일이 나오든 이가 나오든 사가 나오든 다 똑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다는 정육면체.
그쵸? 라는 모든 면이 정사각형은 아니니까 라는 직육면체. 그치? 그 다음 마도 마찬가지로 모든 면의 크기가 같네. 그러니까 얘는 정육면체. 됐죠? 그 다음 바는 아무것도 아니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주의할 게 있는데, 자, 직육면체 모양을 모두 찾아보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뭐도 적어줘야 되는 거야? 여기 위에다가는 다하고 마도 빼먹지 말고 적어줘야 돼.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지. 어, 직육면체 이렇게 있으면 이 직육면체 안에 뭐가 포함되는 거야? 정육면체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육면체는 직육면체다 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이해가 또 쉬워지죠? 음, 좋습니다. 요거만 잘 구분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육면체, 직육면체. 그러니까 정육면체는 직육면체에 이렇게 포함이 된다. 이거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실생활에서 음, 직육면체 모양과 정육면체 모양을 찾아보자. 그래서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직육면체, 정육면체 찾아봐주면 좋겠죠. 됐나요? 좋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줄게요. 그러면 자, 직육면체 실생활에서 찾아봅시다. 자, 직육면체 너무너무 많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먹는 과자 상자. 그치? 과자 포장돼 있는 거. 그 다음 여러분 음료수 넣어두는 냉장고 직사 직육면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우리 필통, 물론 사각형이 필통이어야 되지만, 그 다음에 우리가 읽는 책, 그 다음에 휴지 곽, 그치? 크리넥스 같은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 다음 지우개, 이런 것들 직육면체죠. 그 다음 정육면체도 한번 찾아볼까요? 정육면체. 정육면체 대표적인 거 우리 갖고 노는 큐브, 그 다음 주사위, 그 다음 설탕 중에서 각설탕이라고 모양이 잡혀있는 각설탕, 그 다음 우리 설렁탕 먹을 때 먹는 깍두기도 정육면체 모양으로 많이 자르죠. 맞아요. 뭐 이런 것들 등등이 있을 수 있겠다. 마지막으로 공통점과 차이점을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적어볼까요? 직육면체와 정육면체 일 번 공통점.
공통점 한번 적어볼까? 뭐가 같아야 될까요? 면, 모서리, 그 다음 꼭지점. 얘네들의 개수가 같다는 게 공통점이 되겠죠. 맞아요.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차이점. 그쵸? 차이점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까요? 그쵸? 자, 직육면체는 그치, 면의 뭐라고 해야 될까? 음, 모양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반면에 정육면체는 모두 모양이 같다. 뭐 이런 것들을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을 정육면체라고 한다. 너무너무 쉬워요. 그쵸? 알기만 하면 맞을 수 있다. 자, 이번 시간에 암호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둘리를 암호로 하겠습니다.